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준혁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근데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많이 쓰기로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뽑아주세요. 일 번 크로, 이 번 풀, 삼 번 엘프리모, 사 번 로사, 다섯 번째 바로 콜트, 포코, 데릴, 니타는 안 고르는 걸로, 어, 제시, 셰리, 비비, 가위가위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칼, 브록, 다이너마이크, 페니, 발리, 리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는 보 가겠습니다. Let's go. 제가 근데 저기 상자 먹으려고 했는데 저기 다이너마이크 녀석 틱이 있어요. 이게 점, 점점 트로피가 높아질수록 이게 어렵거든요. 그건 초보들도 아는 거예요. 브롤스타즈 처음 사람은 모르겠지만 초보들은 알아요. 왕 초보들은 모르지만 그냥 초보. 트로피 제한으로 커지는 거예요. 어, 제가 오 등 했네요. 아무래도 아, 이번에는 조금 제가 불안한 것 같아요, 느낌이. 근데 왜 충전기가 꼬여져 있지? 누가 했는데. 일단은 뭐는 탈락! 크로. 엄마 안녕하세요. <laughs> 뭐하죠? 자기도 만만치 않은데요. 제가 까마귀 처음에 전설 뽑았죠, 이거. 얘가 처음에 두 번째로, 첫 번째로 얻은 brawler가 아니에요. 첫 번째 당연히 다들 셸리에요. 무조건 셸리예요, 다들. 셸리는 다 기본 캐릭터로 설정돼서 두 번째로 얻은 바로 나온 거예요, 얘는. 얘는 얻기가 아직도 너무 힘든 거예요. 전설 확률은 영 점 몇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아, 왜 하지 마, 누나! 하지 마.
쓰담 쓰담.
쓰담쓰담이 아니고 괴롭히는 거겠지, 뭐. 뭔? 냄, 냄새나지.
안돼, 삼 등 했어요. 그러면 토큰이 네 개 들어오겠죠? 아니네, 여덟 개 들어가네요. 한번 상자를 까보겠습니다. 가요? 딱! 자, 잘못 눌렀어요. 음, 저 실한 팀이네요. 일단은 천 데미지. 일단 속도 빠른 크로우가 진짜 좋아요. 초반에. 초반에 크로우가 좋은데 지금은 후반에는 별로 쓰레기. 근데 저한테는 좋아요. 독 데미지 때문에. 독 데미지면 워낙 쓸모가 있다고 생각하죠. 크로우는 전 스파이크나 저 레온? 근데, 근데 딱 좋은 거는 제일 안 뽑히는 애가 나왔어요. 저한테 제일 안 뽑히는 전설 중 brawler 중에서 제일 안 뽑히는 녀석이 크로우거든요. 운이, 운이 안 좋은 사람은 크로우 말고 딴, 딴, 딴 전설이 나와요. 음, 저 포코 스타파워 갖고 있는 포코거든요. 그 새로 출시한, 출시했던 건데 그 스타파워 진짜 좋지 않다고 소문난 그 스타파워. 상대 공격할 수 있는 그 스타파워가 있죠. 포코는 업데이트가 돼서 그냥 강력한 존재예요. 더. 원래라면 다들 포코만 보면은 다 쓰레기라고 무시했지. 어, 피는 조금 많지. 그렇지만 구데기라고 했지. 근데 지금은 달라졌어요. 옛날엔 포코가 너프를 너무 많이 먹었다. 근데 너프가 빼졌다 다. 그 이후 포코는 세다. 이게 세졌으니까. 너프가 된, 빠진 이유는 포코는 이제 써, 세졌어요. 썩은 그 썩, 썩은 포코 계란 말고요. 썩은 포코 계란보단 타이밍 싫어. 여러분들 제가 또 삼 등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좀 아깝네요, 여러분들. 상자를 한 개 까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아, 새로운 brawler가 나오면 좋았는데 영웅이나 신화나 전설만 나오면 끝나는 건데. 음, 어이구. 어, 일단 제가 오늘은 제가 아까 전에 그 제가 좋아하는 brawler만 쓰기로 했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불 말고 불은 이제 제가 좀 싫어하는 녀석이 바뀌었어요. 너프를 너무 많이 먹었어요. 크로우는 너프를 한 개도 안 먹었어요. 그래서 각해라는 증명도 있어요. 각해라고 하던데 저한테는 쓰레기. 나도 하지만 저도 좋아해요. 네. 저도 크로우 거의 팬이거든요. 그래서 크로우가 너무 좋아요. 한번 이 쪼렙짜리 페니를 대박인 걸 보여줄게요. 쪼렙짜리 페니가 강력해지는 무적 페니가 되는 거. 음, 페니야 빨리 가자. 페니가 조금 속도가 늘, 너무 느려요. 속도는 거의 구데기, 구데기라고. 구데기 아닐까요? 속도가. 그 기적을 못 보여줬네요. 제가 오늘은 이만큼의 시간을 보냈지만 배는 제가 다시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지만 레벨업 하지 못해서 구데기가 됐습니다. 제가 봤던데 그냥 지금 레벨업 애들 많이 시켜주었다고 하는데, 그러면 근데 포코가 조금 브롤스타즈 애들을 한번 살펴. 얘는 특별 브롤스타즈 있잖아. 얘도 있잖아. 이 녀석이 무조건 거의 무조건 떠. 어, 그럼 무조건 떠. 이 녀석 때문에 이 녀석 얼마 거의 다 무적이라고 볼 수 있어 얘가. 근데요, 이게 무적이라고 볼 수 있는 이유가 스킨 때문에 애들이 거의 다 도망간다는 소문도 있어요. 이 녀석들. 이 녀석이 스킨이 너무 간지가 나고 뭐 터치다운 불은 도망가는 거야. 메카보 얘는 만나기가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고요. 크로우는 영 점 일 퍼센트예요. 크로우도. 근데 이 티켓 삼십오 장. 자, 이렇게 갖고 싶은 건데 못 사요. 영웅도 못 사요. 그럼 뭐가 있겠어요? 저한텐 크로우가 있죠. 그러니까 크로우로 사죠. 근데 돈이 부족하죠? 그럼 망하는 거죠. 이제 다들 알아들으셨죠? 일단 그러면 뭐로 할까요? 여기까지 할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그러면 빠이빠이 짱 가이가이 보라도 미도 비나나뽀. 또 뭐냈냐? 나 무, 아, 나, 아, 망했다. 아, 꽥. 오늘은 끝. 좋아요와 구독 눌러준다면은 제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좋은 댓글 많이 신청해 주시고 다음에는 또 재밌게 보, 보여드릴게요. 안녕. 제가, 제가 다른 종류 게임도 하니까 그것도 나중에 올릴 거예요. 아까 전에는 위기였지만 지금은 제가 오늘, 오늘 처음 하는 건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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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치고는 잘해요. 제가 영상 찍는 것 중에서. 제가 오늘 처음 하는 거거든요. 저는요 힘들어요. 브롤스타즈 게임이. 저는 브롤스타즈 게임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저, 저, 저 유튜브는 좋아요와 구독, 알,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와, 끝났다. 잠깐만요. 아직 끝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이 보가 왜 이렇게 되는지 알아요? 보는 독수리를 없애서 독수리 모자를 만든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이 영상이 지금은 부득이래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준비한 제가 제일 안 쓰는 리코, 리코 특집 활동 듀오 쇼다운 리코로 가자. 제가 끝인 줄 알았는데 사실 아니에요. 아까 그 말은 진심으로 말한 거지 지금, 아, 지금은 한번 얘로 존버할 생각을 너무 많아요. 근데 얘가, 얘가 존버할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예요. 영 점 일 퍼센트가 얼마나 새똥 맞을 확률이잖아요. 근데 리코가요 영 점 일 퍼센트를 제가 뚫는다면은 제가 그만큼 운이 좋은데 제가 일 등을 존버를 할 수 있을. 리코는 거의 다 무시당해서 이 보, 보들한테도 이렇게 죽어요. 봐봐요, 제 말 맞죠? 그러니까 리코로 오늘 일 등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일 등을 못하면 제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일 등 하도 좋아요와 구독. 그러니까 알람 설정도. 특히 제가, 제가 힌트를 주는데 버그가 따, 또, 또 다른 버그가 엄청 많아요. 모티스를 얻어야 되는 버그도 있어요. 뭐 모티스로 어, 어, 얻어서 하는 버그도 있고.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근데 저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니 벌써 솔로인데요. 근데 저 한 번도 안 맞았어요 지금. 근데 쥐를 저기 잘못 깔았어요. 근데 제가 잘못, 제가 잘못 깐 거였군요. 보호가 뒤에 깔고 저기다가 그럼 일 등도 못했지만 그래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알람 설정도 까먹지 말고 해주세요. 제가 댓글 보낸 걸 보고 제가 그 추천한 그 게임이 제가 앱이 별로 없어요. 볼래요, 여러분들? 앱폰 앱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랑 그 다음에는 이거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있겠죠? 그러니까 잘 봐주셨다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